In the shadow of the storm we stand, chosen people by your hand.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And though the nations fade away, you delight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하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말씀은 솔로몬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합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고 그의 왕국이 강성해져 갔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왕국이 견고해진 공로를 솔로몬과 하나님에게서 찾습니다. 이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솔로몬의 아들 다윗과 맺은 언약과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먼저 솔로몬 왕국의 견고함은 솔로몬이 그 왕국 위에 스스로 강성하게 한 덕분입니다. 왕이 스스로 강성하게 했다라는 표현은 르호보암, 아비야, 여호사밧, 여호람, 요담의 왕권을 설명하는 데에서도 나옵니다. 각 왕의 통치력을 칭송하고 다윗 왕권의 견고함이 지속됨을 강조합니다. 솔로몬 왕국의 강성함은 하나님이 다윗 아들을 왕위로 세워 그의 왕국과 왕위를 견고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의 성취입니다. 둘째, 하나님이 솔로몬과 함께하고 그를 창대하게 하심으로 왕권이 견고해졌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로 소개되어 솔로몬과 하나님의 친밀한 관계를 암시합니다. 하나님이 솔로몬과 함께 하심은 하나님의 은혜, 보호, 축복이 그에게 베풀어짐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왕이 되기 전과 후에 함께 하셨으므로 이제 솔로몬과도 함께 하심으로써 다윗과 그의 왕조에 대한 신실함을 지속적으로 보여주십니다. 덧붙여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심히 창대하게 하신 사건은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여 그를 점점 창대하게 하신 일, 더 나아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라는 약속하셨던 사건을 상기시켜 솔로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부각합니다. 2절에서 6절은 기브온에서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솔로몬의 통치는 하나님께 드린 예배로 시작합니다. 왕은 온 이스라엘, 즉 천부장, 백부장, 재판관, 방백들을 이끌고 기브온 산당으로 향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기 전 백성들은 이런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2절에서 3절의 온 이스라엘과 온 회중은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통치하기 시작한 이래 솔로몬 때까지 이스라엘 전체를 통치하는 견고한 왕권이 지속됐음을 부각합니다. 기브온 산당에는 모세 때 만든 하나님의 회막이 있었으므로 솔로몬은 회중과 함께 하나님을 찾았고 장막 앞에 있는 놋제단 위에 1000마리 희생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찾은 행동은 하나님을 찾고 성전을 지으라는 다윗의 조언에 순종했음을 보여주며 성전 건축에서 그의 순종을 기대케 합니다. 이때 드린 번제는 속죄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나 감사를 표합니다.
5절에서 6절에 재차 언급된 놋제단은 시내산에서 처음 만든 성막을 상기시킵니다. 성막에 필요한 모든 것은 브살렐을 위시하여 오홀리압과 마음이 지혜로운 자들이 만들었으며 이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의 영과 지혜를 주셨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제 천막으로 지은 하나님의 처소는 솔로몬을 통해 견고한 성전으로 건축될 것이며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성령과 지혜를 주실 것이 기대됩니다. 한편 기브온 회막에는 법궤가 없었는데 그 이유는 다윗이 법궤를 기럇 여아림에서 기브온이 아닌 예루살렘으로 올려왔기 때문입니다. 법궤는 사무엘 당시 블레셋에게 뺏겨 블레셋의 여러 도시로 옮겨졌다가 결국 이스라엘의 길랏 여아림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왕이 된 다윗은 우여곡절 끝에 법궤를 옮겨와 예루살렘에 준비해둔 천막에 두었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또 아삽과 형제에게 명하여 법궤 앞에서 매일 하나님을 섬기게 했고 문지기를 두어 지키게 했습니다. 반면 성막은 가나안 정착 때부터 사무엘 때까지 실로에 있었으나 실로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파괴되었습니다. 사울 당시 성막은 놉에 있었으나 사울로 인해 놉 제사장과 주민이 진멸당했습니다. 다윗 시대의 성막은 기브온에 있었고 다윗의 명에 따라 사독 등의 제사장은 조석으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고 헤만과 여두둔 등 찬양 담당자는 찬양했으며 문지기들이 성막을 지켰습니다. 7절에서 13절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는 내용입니다. 기브온에서 예배를 드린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셨고 하나님은 그가 요청한 지혜에 부귀 영화까지 약속하십니다. 구하라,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라는 물음은 하나님이 솔로몬의 예배를 기뻐하셨음을 암시하며 그에 대한 사랑과 요구를 다 들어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전능함을 드러냅니다. 이에 솔로몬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자신을 왕으로 세우셨음을 언급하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확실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약속은 견고한 왕권과 성전 건축으로 요약됩니다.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 나라를 견고케 하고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하나님이 그의 아비가 되시고 왕위를 견고하게 하며 인애를 버리지 않으실 거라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은 이를 성취하기 위해 백성을 다스릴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각했고 이들에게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 지혜가 절실함을 피력합니다. 지혜는 통치뿐 아니라 성전 건축에 있어서도 필수적입니다. 다윗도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부탁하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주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실 것을 기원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마음을 보셨고 그가 부, 재물, 영광, 그를 미워하는 자들의 생명, 장수 등을 구하지 않았음을 칭찬하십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한 지혜뿐 아니라 구하지 않은 부귀 영화까지 주셨습니다. 이 일은 전무후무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솔로몬의 예배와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 솔로몬이 다윗 언약에 약속된 왕이며 하나님께 선택과 인정을 받은 왕임이 확증되었습니다. 솔로몬은 기브온 회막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통치의 도시 예루살렘은 머지않아 성전이 건축되어 하나님의 임재가 깃든 예배의 도시가 될 것입니다. 14절에서 17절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부귀와 영화까지 주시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의 기도에 지혜와 부귀를 약속하신 하나님은 그의 시대의 약속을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를 토대로 이스라엘은 이방 나라들 사이에서 경제적, 정치적, 군사적으로 출중한 나라가 되어 솔로몬의 부와 영화를 입증했습니다. 수많은 병거와 마병을 수입하여 병거성과 예루살렘에 비축함으로써 군사적으로 강력한 나라임이 증명했습니다. 애굽이나 구외 등에서 사온 말과 병거들을 헷과 아람에 파는 등 국제교역을 통해 솔로몬은 경제적 이득뿐 아니라 호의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 외에 진귀한 자원인 은금과 백향목이 수입되어 예루살렘에서 돌이나 뽕나무처럼 흔한 품목이 될 만큼 솔로몬이 통치하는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졌습니다. 4절에 처음 언급된 예루살렘이 13절에서 15절에 계속 반복되어 부강하고 풍요로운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될 것을 기대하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솔로몬의 이야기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합니다. 우리는 늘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하고 더 높은 곳에 오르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정상에 오른다 해도 우리 마음속의 공허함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가진 후에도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자신에게 질문하기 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가장 깊은 소원은 무엇입니까? 지혜와 지식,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부와 명예, 권력을 구하고 있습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성공의 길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세상적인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구하고 그분의 뜻을 아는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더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늘 세상의 성공과 부와 명예를 쫓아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그 모든 것을 얻으면 행복할 것이라 착각했고 정작 저희 삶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주님을 모시지 못했습니다. 주님, 저희 연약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가장 먼저 주님께 나아가 무릎을 꿇었던 것처럼 저희 인생의 모든 시작을 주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세상의 어떤 지혜보다, 세상의 어떤 능력보다 주님을 아는 지혜와 주님께서 주시는 분별력을 구하는 겸손한 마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희 삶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저희 가정을 사랑으로 돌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희 직장과 공동체를 섬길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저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자리에서 저희 유익이 아니라 주님의 백성을 위한, 주님의 영광을 위한 지혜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솔로몬이 구하지 않았던 것까지 더해 주셨던 것처럼 저희가 먼저 주님을 구할 때 주님께서 저희 삶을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희 마음속에 텅 빈 공간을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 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으로 가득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Though the fire and trials rise, we are precious in your eyes. Every tear you wipe away, every step you light the way. The Lord our God is with us.